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계시록 육 장 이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심판과 은혜입니다. 심판과 은혜는 반대편에 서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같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속에 은혜가 함께합니다. 이런 은혜 때문에 심판날에도 우리가 견디어낼 수 있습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을 떼셨습니다. 인을 떼실 때마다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거죠. 이런 심판 속에 군데군데 하나님의 은혜가 묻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인을 뗄 때에 흰색 말을 탄 자가 나왔습니다. 흰 말은 승리의 상징입니다. 면류관을 받았다는 것도 승리를 의미합니다. 흰색은 복음을 상징하는 색이죠. 복음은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이전에 흰말을 탄 자가 와서 복음으로 승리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복음을 편만하게 하십니다. 이런 기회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셋째 인을 뗄 때에 검은 말이 나옵니다. 세 번째 심판은 기근입니다. 검은 말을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넉넉하게 곡식을 주지 않습니다. 하루 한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이죠. 한 데나리온으로 밀 한 되, 보리 석 되를 삽니다. 기근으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사 먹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정상적인 가격입니다. 기근의 심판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죠. 아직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에 청황색 말이 나옵니다. 그 이름은 사망이고 음부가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사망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죽이면 죽은 사람들을 음부로 끌고 갑니다. 청황색 말을 탄 사람이 사분의 일을 죽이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완전히 멸망당하지 않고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죠. 사분의 삼에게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마지막 심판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임하는 심판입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죽음은 갑자기 찾아옵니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찾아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죽음이 올 때에 당황합니다. 죽음 이후의 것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믿는 사람은 죽음을 준비했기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죽음은 영원한 세계로 인도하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일곱인을 떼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몰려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어미하신 심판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곳곳에 묻어 있습니다. 심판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음을 알기에 하나님께서는 심판날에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은혜의 줄을 타고 구원의 자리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은혜의 줄을 붙잡고 헤쳐 나오도록 하십니다. 나의 삶의 언저리에 놓여있는 은혜를 붙듭니다. 은혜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기 원합니다. 은혜를 붙드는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은혜가 있습니다. 어려웠던 시기에 임했던 은혜를 기억해 봅니다. 오늘 나의 삶의 현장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곳곳에 숨겨 놓으신 그 은혜로 승리하는 그러한 날이 되면 어떨까요?